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러블리 로즈 잇꽂이로 키운 그 아이거든요. 아, 물마름이 얼마나 심한지요. 제가 이제 그 하우스 걸이대 어, 덮개 이제 설치하는 날 비가 안 왔습니다. 일주일 만에 아이들이 너무 그 물마름이 심해서 그 대야에 물을 받아서 퐁당 빠뜨렸다가 이제 제가 꺼낸 거거든요. 예, 보통 걸이대는요, 어, 요 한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화분이 일주일이면 물마름이 엄청 심합니다. 비가 안 오면. 그리고 이제, 어, 봄에는 그렇게 제가 걸이대 그 덮개를 설치는 했어도 일부 큰 다육 화분이 아닌 이상은 아이들 일주일 만에 물마름이 엄청 심해요. 요즘 건조하기 때문에. 그래서 아이들 물을 한 번씩 챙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요, 취설송이 눈에 띄어서 한번 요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그 저희 집 구독 그 조회수죠. 구독이 아니고 조회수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아, 아, 취설송이거든요. 요 아이 핑크 취설송처럼 보이시나요? 제가 예전에 이 아이 이제 적심을 해서 이렇게 지금 심어 놓은 거거든요. 위에 적심한 부분을 위에 여기를 잘라서 처지는 게 싫어서. 그런데 이제 어느 분들은 아유, 핑크 취설송, 일반 취설송도 마찬가지고 그 매력은 이렇게 축축 처지는 수형의 그 매력이 있으니까 그냥 놔두시는 분, 놔두라고 하신 분도 계셨어요. 근데 제가 이제 보기 흉해서 끊어서 이제 여기를 요 중간을 끊어서 여기 심어놨더니 이 아이가 도리어 모주처럼 엄청 자랐습니다. 아, 이 아이가 올 때는 색감 굉장히 이뻤거든요. 여기에 지금 어, 핑크색, 진한 핑크색이 보이죠? 이렇게 아주 이쁘고 엄청 그 아주 진 분홍색이라서 굉장히 멋스러웠는데 자랄수록 색감이 없습니다. 햇빛을 안 내보내서 그런가요? 이 방법이 있을 건데요. 그리고 도리어 일반 취설송 요 아이가 오래됐거든요. 저희 집 한 삼 년차 됐을 거예요. 몇 년도에 왔나요? 아, 이천 년도에 왔네요. 벌써 사 년차가 됐네요, 여러분. 근데 이 아이가 도리어 건강합니다. 그래서 확실히 이제 다육들 중에서, 어, 일반 다육 다 마찬가지지만 좀, 어, 자라야, 어, 오래돼야, 연차가 <laughs> 오래돼야 다부져지고 아이들이 좀 이렇게 옹골차 보이죠. 그래서, 어, 이 아이는 사 년차 된 거고요. 이 아이는 지금 제가 날짜를 안 써놔서 정확하게, 어, 저 안 봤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도리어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 아이가 도리어 더 핑크 취설송처럼 보이죠. 그래서, 어, 아이들 번식도 좀 번식력도 강한 것 같아요. 지금 초록빛으로 올라오는 거는 중간중간에도 자구를 올려줘요, 여러분. 그래서, 어, 다른 다육들도 마찬가지지만 중간에 잎을 중간중간에 좀 떼어주면 중간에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씩 올려주면 좋을 거, 아, 이렇게 따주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그 취설송의 특징이 보통 이렇게 하얀 털이 있죠. 그래서 이 털이 자기 보, 자기 보호 역할을 한다고, 어, 하기도 하는데 어떻게 자기 보호를 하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아이들 취설송들이 예쁘게 자라서 한번 보여드리고 있거든요.
어, 걸이대 밖으로 빼면 도리어 아이들 옹골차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제 제가 베란다 문을 열어놓거든요. 문을 열어놔서 아이들 햇빛이 이제 오월부터는 또 햇빛이 그윽하게 들어옵니다. 오 단 선반 쪽에. 그래서 여기 그 안에 있는 햇빛 양으로만도 충분하게 아이들이 다부져지긴 하는 것 같아요. 그 대신 도리어 이 아이는 걸이대 밖으로 좀 빼기도 하고 햇빛을 많이 보여줘서 그런지 텀이 좀 덜 있죠. 그런데 핑크 칠설송 이 아이는 텀이 좀 많은 게, 어, 웃자람이 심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역시 다른 다육들하고 이런 다육들과 마찬가지로, 어, 햇빛을 좀 많이 봐야지 아이가, 어, 이 텀이 좀 안 생기고 다 부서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어떤 의미에서는 여러분 행잉으로 제가 그때 콩란 그, 아, 행잉으로 걸은 것처럼 거기에 심어서 수형이 늘어지니까 그 빨래 걸이대, 빨래 건조대죠. 건조대에 걸어놓는 것도 이 아이들 수영 그냥 멋스러움을 보는 것도 괜찮고요. 어, 만약에 그 아파트 베란다에서는, 어, 페트병에 이렇게 그, 그 끈을 매서 구멍 뚫어서 이 아이를 심어서 이렇게 그냥 햇빛에 내놓으면 아이들도 수형이 늘어지는 효과가 있으니까, 어, 이제 가볍게 하고 그렇게 해서 키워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 아이도 이제 안에 이렇게 웃자람이 좀 심한 다육들은 구멍을 뚫어서 풀분에 심어서요. 그리고 이제 끈을 만들어서, 어, 베란다 걸이대에 걸어두면 아이가 좀 예쁘게 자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. 물 주기는 여러분 이 아이도, 어, 물을, 어, 고온일 때 특히 이제 오월, 사월 이럴 때는요, 물마름이 꽤 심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화분 크기에 따라서 물마름 정도가 다른데요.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화분이죠. 이런 경우에는, 어, 이제 만, 아이들이 축축 처져요. 이 아이는 물을 안 주면 더. 그럴 때는 이제 처졌을 때 저는 이제 수돗물로 콸콸 틀어서 한 세네 번에 걸쳐서 충분하게 흙 속이 젖을 수 있도록 그렇게 아이를 관리를 합니다. 이 아이는. 그리고 이제, 아, 요 그 풀분은 도리어 물마름이 굉장히 심하거든요. 작은 화분이 물마름이 심하죠. 풀분도 그렇고 풀분이면서 작으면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물을 좀 빨리 챙겨주는 편이에요. 근데 저는 이제 같이 그냥 같은 자리에 좀 두고 아이들이 물마름이 좀 하나가 좀 심하다 싶으면 그냥 같이 합동으로 줍니다. 어떤 아이들, 어, 뭐 할 거 없이 그러면 아이들 굉장히, 어, 잘 자란, 자라는 것 같아요. 여름 같은 경우는요, 물을 좀 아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지금 오월 첫날, 오월 한 달 동안은 아이들 좀 많이 햇빛 보고 다져지게 하고, 그리고 화상 위험도는 없어요. 오래돼서 그런지. 그래서 물을 충분하게 주는 것도 오월 다육 관리, 특히 피, 어, 취설송 종류 이 다육 관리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아이처럼 여러분 여기 이 아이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떨어진 게 있어, 있으면 중간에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보니까 이렇게 밑에 많이 올라오죠. 그래서 도리 화분이 굉장히 풍성하게 올라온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여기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오래되면 아, 올라오고 여기 또 뭐 레드베리가 하나가 더부살이 하네요, 여러분.
그래서 중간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올라오죠. 그러면 아이들이 어, 더 이제 화분이 풍성해지니까 좀 헐렁하게 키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오늘은 핑크 취설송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, 그냥 이렇게 툭 던져놔도 예민하지 않고, 어, 뭐 겨울하고 그 다음에 봄까지는 관리가 수월하고요. 이제 저는, 어, 초보 때는 물 관리 못하고 지나치게 많이 줘서 뿌리를 다 녹여서 보낸 경우가 있습니다. 이, 어, 별로 까다롭지 않은 취설송 오늘 얘기를 해봤고요. 아, 요 아이 햇빛을 좀 많이 보여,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처럼, 어, 좀 연차가 일 년 더 빠르다고 이 아이가 좀 다르니까 이렇게 수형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취설송 이야기로 마무리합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